키움증권이 야심차게 준비한 신규 모바일트레이딩시스템 영웅문S 샵으로의 전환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영웅문S 샵 자체는 높은 시장호응을 받았으나 기존 구버전인 영웅문S에 익숙한 사용자들의 반발이 큰 것으로 풀이됩니다. 최근 경쟁사 MTS의 약진과 차액결제거래 사태로 속앓이 중인 키움증권은 혹시 모를 고객 이탈 우려로 쉽사리 서비스 종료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키움증권은 자사 MTS 영웅문S 공지를 통해 오는 30일 영웅문S의 서비스 종료를 공시했습니다. 이전 5월 31일 종료보다 한 달 지연된 것입니다. 앞서 키움증권은 지난해 8월 영웅문S의 차세대 버전인 영웅문S 샵을 출시했습니다. 기존 영웅문S에서 실시간 조건 검색 서비스와 AI 자산관리를 새롭게 도입한 버전입니다. 그러나 신규 MTS의 호응에도 불구하고 이전 구버전 MTS의 서비스 종료는 쉽지 않은 상황에 처했습니다. 기존 구버전인 영웅문S에 익숙한 이용자들이 혹여 서비스 종료 이후 서비스 이탈로 이어질 수 있을 우려 때문입니다. 키움증권 관계자는 아이비토마토와의 통화에서 현실적으로 고객들이 요청하거나 사용을 원하면 연장할 수밖에 없다라며 현재로서는 두 가지 채널로 가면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되지만 감수하는 걸로 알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